5 40i M 스포츠 모델이고요. 보시는 바디 컬러가 이게 맨하탄입니다. 이전에 좀 맨하탄 이 컬러가 좀 비인기 컬러였는데 이렇게 부분 변경이 되면서 굉장히 좀 뭐랄까 이 컬러도 잘 소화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굉장히 또 만족도가 높아졌고, 휠 같은 경우에 X5가 그대로 이렇게 Y스포크 휠 21인치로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승차감도 편안하고요. 시트 포지션도 좀 낮아서 탑승하기도 편안하고, X5야 뭐 워낙 많이 판매되는 모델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만족도가 높습니다. 하만카돈 스피커도 들어가 있고 뭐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커피 시트도 적용이 돼 있어서 굉장히 좀 커피 시트 많이 찾으시는데 커피 시트 같은 경우에 좀 관리하시기도 편안하지만 고급스럽기 때문에 너무 많이 하시더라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화면도 넓어서 시인성도 좋고요. 스티어링 휠 열선은 없는 것 같고, 이쪽에도 이렇게 포켓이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거 계속 못 봤는데 예, 이렇게 수납 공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개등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면서 미래지향적이면서 좀 세련된 이미지를 돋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센터 콘솔 마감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이쪽에도 ambient light 들어가 있고 휴대폰 무선 충전, USB 포트, 냉온 컵홀더 기능도 들어가 있는데 벤츠 GLE에도 없고 뭐 아우디에도 없는 기능인데 벤츠 GLE, GLS에도 냉 기능만 있고 이렇게 BMW X5, X6, X7처럼 이렇게 냉온 기능은 없습니다. 그래서 옵션적으로 보나 이런 금액적으로 보나 좀 BMW가 더 좋죠. 센터 콘솔 이렇게 하이 글로시랑 크리스탈 마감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Auto hold, low range, 그리고 주차 브레이크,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에어 서스펜션 이걸로 조절하시면 되고 이렇게 제스처 컨트롤도 들어가 있고요. 글러브 박스 공간도 이렇고 armrest 한쪽 이렇게 수납 공간이랑 C타입 충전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40i까지는 하만 카돈이고 60i는 이제 바워스 윌킨스 오디오가 들어가 있고 그런 차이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소프트 클로징도 들어가 있고 복합 연비가 9.2km가 나옵니다. 마일드 하이브리드고 대형 SUV인데 연비가 10km 나오는 거면 굉장히 잘 나오는 거고, 이렇게 수동식 선블라인드도 들어가 있고요. B pillar 송풍구, 뒷좌석 편의사항은 열선 시트, 송풍구, C타입 충전구 들어가 있고 온도 조절이랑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되어 있어서 실내 개방감도 굉장히 또 좋고요. X5는 기존에 뭐 5인승만 판매가 되다가 지금 M스포츠도 7인승으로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M스포츠 모델도 7인승이 있습니다. 이건 5인승 모델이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고 이렇게 하단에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걸로 좀 차고로 내리셔서 편하게 이용할 수가 있고 하단에도 굉장히 여유로운 수납 공간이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12V 충전 소켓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좀 실용성을 원하신다면 X5가 낫고, 좀 디자인을 원하시면 좀 X6가 좋긴 한데 X5와 X6와 상관없이 둘 다 트렁크 수납 공간이 훨씬 더 여유롭기 때문에 어떤 걸 사셔도 굉장히 좀 만족도가 높습니다. X5 같은 경우에 좀 루프가 높다 보니까 좀 지상고가 높아서 헤드룸이 좀 더 여유가 있고요. X6는 조금 여유가 좀 좁고요. 또 쿠페형 모델이지만 트렁크 수납 공간이 굉장히 또 여유로운 것도 X6의 또 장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듀얼 배기로 또 적용이 되어 있어서 스포티함도 부각이 됐고요. BMW 좀 스포티함을 강조하기 때문에 이렇게 배기를 좀 표출이 되어 있죠. 벤츠 같은 경우에 다 밑으로 페이크만 해놨는데, 좀 연비를 좀 생각하신 장거리, 그러니까 장거리라든가 뭐 장거리 뛰시는 분이랑 뭐 연비 생각하시는 분들은 30D 디젤을 하시면 괜찮고, 아니면은 이 장기적으로 5년 이상 10년 이상 타시는 분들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가솔린 모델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 저희 시장 방문하셔서 보시는 것도 좋고요. 바로 출고되니까 전화 주시면 해드릴게요. X5 40i 맨하탄의 커피 시트.